안녕하세요. 7월 12일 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주일은 다 잘 지키셨겠지요? 한 주간 새롭게 시작하는 이 첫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남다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11장 1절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 직임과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아멘. 항상 지키라. 내 기분 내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입니다. 항상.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신명기를 주신 것은 출애굽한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에게 주신 거지요. 출애굽한 사람들에게 준 것이고, 출애굽했다는 것은 뭐예요? 가나안 땅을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들이 출애굽해서 광야에 나와 네 광야를 거치면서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 성도들의 목표는 광야가 아니라 가나안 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애굽과 가나안 땅 사이에 광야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진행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광야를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거나 골탕을 먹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영적으로 너무나 미숙한 거예요. 그래서 광야를 통해서 그들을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히브리 민족들에게 있어서 영적 훈련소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훈련을 통해서 성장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아무리 훈련을 시켜도 출애굽한 1세대는 도무지 길들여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으로 길들여져야 되는데 순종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닥달을 하고 광야 40년 동안 훈련을 시켜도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개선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출애굽 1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게 하고 애굽을 알지 못하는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2세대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거죠. 자, 그러면 그 지금 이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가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런 겁니다. 대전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는 육입니다. 육을 가진 자들이 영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 뭔가 보여야 되고 만져져야 되고 느껴져야 되고 같이 대화를 나눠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돼야 사랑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영인데 어떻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요? 그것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그때 주신 계명을 사랑하는 것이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고차원적인 방법입니까? 어린아이는 눈에 보이는 엄마 아빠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장한 방법이고 성숙한 자들이 할 수 있는 사랑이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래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데, 사랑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그 직임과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을 사랑한다면 그분이 주신 명령을 지키는 거예요. <coughs> 그분을 사랑한다면 그분의 법도를 지키는 거예요. 그분이 뭘 원하시는지, 그분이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는지 그것을 항상 지킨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하나님의 때가 점점 가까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죠. 임박했다고 하는 표현이 꼭 맞을 텐데, 그렇다면 우리는 과거에 사로잡혀서 지나간 것을 우려먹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것들에 사로잡혀서 새로 주시는 명령을 지켜야 되고 새로 주시는 계명이 있어야 되며 우리에게 새로 주시는 하나님의 규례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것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신 명령, 그분이 주신 계명, 그분이 주신 규례, 그분이 주신 뜻, 그분이 주신 약속, 그분이 주신 예언, 이러한 것을 우리가 간직하고 그것을 하나하나 살피면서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성숙한 자는 그분이 주신 것을 간직하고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3절에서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지키는 겁니다. 머리로 아는 게 아닙니다. 깨달은 그것을 지켜드리는 겁니다. 지키는 겁니다. 내 스스로. 이것이 그분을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명이 없으면 사랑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시대적인 계명, 시대적인 명령이 있어야 그것을 지키게 되니 그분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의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 뭔지 도무지 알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나간 법은 있는데 새로 주신 하나님의 법과 명령이 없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무슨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겠으며 지킬 명령이 없는데, 지킬 계명이 없는데 어떻게 그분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